안녕하세요. 김형제입니다. 에피소드 넘버 식스 짝사랑 편을 보고 계십니다. 아, 아마 누구나 다 짝사랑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텐데요. 어, 참 이게 길게 하면은 별로 좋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짝사랑이라는 에피소드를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제 뭔가가 제가 누군가를 짝사랑했을 때에 이제 그거보다도 누가 저를 짝사랑했을, 해줬을 때에 아, 그런 스토리를 떠올리면서 사실 요거를 만들어 보다 보니까 여기 지금 이제 아, 여성분이 짝사랑에 지금 빠져 있는 이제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이제 보면은 아, 전체적인 스토리가 이제 어떠한 여성이 사랑에 빠져서 그 남자의 이제 이렇게 뭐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이제 뭐 그런 social network service 이제 그런 에스엔에스 이제 그런 사이트들을 통해서 이제 그런 아, 남자의 이제 이런 일상이라든가 이제 이런 걸 좀 관찰하는 이제 그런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그때 이제 그 여성이 어 이제 어떠한 자기한테 좋아하는 그런 남자의 아, 본인의 짝사랑을 이제 저희가 crush라고 부르는데요. 자신의 그 crush의 그 페이지에 나와 있는 여성의 사진을 보면서 어 누구지 이 여자는 이라고 이제 하는 이제 그 표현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요 표현이 아, 우리 남자들 사이에선 정말 자주 사용되는 이제 그런 표현인 것 같아요. Who is that gorgeous lady? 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아, 이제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제가 이제 좀, 어, 굉장히 말을 아리따운 여인 이제 이렇게 좀 순화시켜서 얘기를 한 것 같기는 한데, 음, Who is that girl 정도로 해서 그냥 뭐 꼭 gorgeous lady라는 표현보다는 girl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사용을 아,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제 음, 여기서 who is라는 표현을 앞에 붙이고 뒤에 이제 어떠한 대상이 오게 되면 그 대상은 누구지? 라는 질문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일상에 굉장히 아, 자주 사용할 수 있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Who is that gorgeous lady 말고도 뭐 who is that hunk, who is that guy, who is that man 이렇게 아, 다양한 이제 대상을 바꿔서 질문을 만드실 수가 있으니까는요. 이 표현은 꼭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